매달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금 알고 계셨나요? 혼자 사는 분은 최대 34만원, 부부는 무려 54만원까지. 그런데 이걸 모르고 자격이 되는데도 못 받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. 지금부터 누가 얼마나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. 기초연금은 65세 이상 어르신께 매달 지급되는 정부 지원금이에요. 2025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최대 34만 4천원, 부부 가구는 월 최대 54만 9천원. 그리고 정부는 이 금액을 2028년까지 월 40만원까지 올릴 계획이에요. 하지만 모든 65세 이상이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소득 기준이 있습니다. 혼자 사는 경우 월 228만원 이하, 부부 합산 월 364.8만원 이하. 여기서 말하는 소득은 단순한 월급이 아니라 정부가 계산하는 소득인정액 기준이에요. 예를 들면 자녀가 주는 용돈은 보통 포함되지 않아요. 은행 이자나 집세는 포함될 수 있고요. 또 좋은 소식, 교육비, 병원비 등 꼭 필요한 지출은 소득에서 빼줍니다. 그래서 예전보다 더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. 최근 제도도 더 좋아졌습니다. 가정폭력 피해자도 따로 신청 가능. 한번 신청하면 5년간 자동 재검토. 예전에 탈락했던 분들도 지금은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어요. 신청은 아주 간단해요. 65세 생일 한 달 전부터 신청 가능하고 가까운 주민센터, 국민연금공단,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모두 신청할 수 있어요. 거동이 불편하신 분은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주 묻는 질문도 정리해드릴게요. 자녀와 같이 살면 못 받나요? 괜찮습니다. 소득 기준만 충족하면 됩니다. 다른 복지랑 중복되나요? 대부분 가능합니다. 단, 기초생활수급자는 일부 감액될 수 있어요. 신청하면 얼마나 걸리나요? 보통 한두 달 안에 결과가 나오고 소급 적용도 가능합니다. 이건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받을 자격이 있는 분들의 권리입니다. 몰라서 못 받는 분 없도록 가족과 부모님께 꼭 알려주세요. 복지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거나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만 하셔도 확인할 수 있어요. 놓치지 말고 꼭 챙기세요.